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 좋은 톤업 선쿠션 강력 영업해보려고 합니다. 피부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여름에 어울리는 청량한 뽀얀 피부톤을 만들어준, 단독으로 발라도 깔끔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너무 더워가지고 화장하기 귀찮으시죠? 저도 화장하는 게 귀찮기도 하고 여름에 베이스 메이크업이 두꺼워지면 답답하고 더워 보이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는 톤업 선크림이나 톤업 선쿠션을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엄선해서 가지고 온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 좋은 톤업 선쿠션 베스트 사! 두둥! 제가 생각했을 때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쓰기 좋은 선쿠션이란 너무 하얗게 동동 뜨지 않으면서 시간이 지나도 톤업 됐던 게 톤 다운되지 않으면서 피부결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피부를 맑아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의 이 깐깐한 기준에 부합한 선쿠션이 네 개가 있어가지고 오늘 이 네 가지를 강력 영업해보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마지막에는 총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의 피부 타입을 먼저 말씀드리면 속건조를 심하게 느끼는 건성 피부이고요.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균일하지 않고 커버할 게 많은 이십이 호 피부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톤업 선쿠션입니다. 이 선쿠션은 민트 컬러의 선쿠션인데 민트 색감보다 하얀 색감의 비율이 훨씬 높아서 화이트 톤업 쿠션에 가까운 제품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민트 색상 톤업 쿠션이라고 해서 붉은기 커버를 기대했지만 민트 색상이 강하지 않아서 붉은기 커버력은 높지 않은 편이고요. 다만 마냥 하얀 톤업 쿠션이 아니고 민트 컬러가 들어가서 그런지 여름에 어울리는 청량한 뽀얀 피부톤을 만들어주는 느낌이더라고요. 나무, 바다랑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일반 화이트 톤업 선쿠션보다는 화사하고 뽀얗게 톤업되는 게 확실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처음엔 촉촉하고 얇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보송해지는 무기자차 선쿠션이고요. 건성인 제가 사용했을 땐 많이 건조한 입가 부분이 살짝 떴는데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피부 표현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번들거리지 않아서 모공 요철 부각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보송보송 되게 좋아 보였던 선쿠션입니다. 파우더를 발랐을 때도 뭉치거나 뜨는 게 없어서 파우더와의 궁합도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브링그린의 톤업 선쿠션은 여름에 얇고 보송하게 발리는데 확실하게 뽀얘지는 톤업 선쿠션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만 건성 피부인 제가 사용했을 때 많이 건조한 입가 부분이 뜨는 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많이 건조한 분들에게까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너무 좋은 제품이라 저는 스킨케어 탄탄히 하고 잘 바르고 있는 선쿠션입니다. 요건 한마디로 청량 뽀송 선쿠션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어요. 이거 바르고 사진 찍으면 그냥 여름 그 자체, 완전 여름 걸. 이 제품 간단 정리해봤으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식물나라 뽀얀쌀 생기 톤업 선쿠션 이 호 생기피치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컬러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완전 화이트 톤업 선쿠션이고 하나는 피치빛을 띠고 있는 베이지 톤업 선쿠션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피치빛이 섞여있는 밝은 베이지 컬러의 선쿠션인데요. 베이지빛이 돌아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생기가 도는 느낌으로 톤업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특이한 게 발릴 때 시원하게 발리는 쿨링감이 있고 그 쿨링감이 오래 지속되는 쿠션이라 진짜 여름에 바르기가 좋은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발릴 땐 촉촉하게 발리고 피부가 느끼는 느낌도 촉촉한 제형인데 막상 마무리감을 보면 보송한 겉보속촉의 선쿠션입니다. 마무리감은 보송한데 속은 촉촉하다 보니까 건성인 제가 사용을 했을 때도 들뜬다거나 건조한 느낌 없이 피부가 굉장히 편안했던 제품이었어요. 베이지빛이 섞여있다 보니 컨실러 없이도 붉은기나 잡티가 어느 정도 커버되고 모공 커버는 못해주지만 요철 커버는 잘하는 편입니다. 파우더와 함께 발랐을 때도 뭉치거나 뜨는 게 없어서 파우더와의 궁합도 좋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톤업 선쿠션 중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선쿠션이어가지고 막 허여멀건하게 얼굴만 동동 뜨게 원래 피부톤이랑 좀 이질적으로 하얘지는 게 싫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선쿠션이고요. 자연스럽게 톤업된다는 게 커버력이 없다는 게 아니라 내 원래 피부톤에서 반톤 정도 화사하게 표현이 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학생분들에게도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 특히 가격이 저렴한 편이었거든요. 본품이랑 리필을 같이 파는데 저는 할인해서 만 원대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막쓰기가 되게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저렴한 제품 찾으셨던 분들에게까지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건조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매트하지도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 타입 상관없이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이 식물나라 톤업 선쿠션도 총정리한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아떼 톤업 속광 선쿠션 미스티 퍼플 컬러입니다. 이건 진짜 신상 제품인데 올리브영 들어가 보니까 이게 일 등을 하고 있길래 궁금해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본 건데 완전 인생 선쿠션 만났잖아요. 이 제품은 미스티 퍼플 컬러 말고도 그린 컬러랑 로즈 컬러가 있어요. 근데 저는 피부톤이 좀 노란 편이라 퍼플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케이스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은 흰기가 많이 섞인 연보라 컬러의 톤업 선쿠션인데요. 그러다 보니 노란 피부를 화사하게 잘 보정해주더라고요. 처음엔 이 연보라색이 얼굴에서 동동 뜨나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내 피부를 잘 감싸주면서 원래 내 피부가 하얀 것처럼 톤업을 시켜줘서 되게 신기했던 제품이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오늘 보여드리는 선쿠션 중에서 제일 촉촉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처음에 발릴 때도 촉촉하게 발리고 시간이 지나도 계속 촉촉하고 광이 올라오는 스킨케어 같은 선쿠션이에요. 게다가 정말 정말 얇게 발려서 피부가 굉장히 편안한 쿠션이랍니다. 이게 촉촉한 쿠션이지만 올라오는 광이 요철을 부각시키는 느낌이 아니라 피부가 좋아 보이는 스파광 느낌이어서 이것만 바르면 자꾸 거울로 피부광을 보게 되더라고요. 파우더를 얹었을 때도 뭉치거나 뜨는 거 없이 파우더와의 궁합이 굉장히 좋아서 파우더를 바르면 원래 피부톤이 맑아 보이고 원래 피부결이 엄청 좋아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칙칙한 노란 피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제품의 correcting 기능이 확실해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그린 색상이랑 로즈 색상도 있으니까 본인 피부톤에 맞는 컬러로 픽하셔가지고 correcting 효과를 확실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한마디로 정리하면 너무 촉촉해서 특히 건성에게 추천하는 시간이 지나도 여러 번 덧발라도 들뜸이 없는 리얼 촉촉한 선쿠션입니다. 이 아떼의 톤업 선쿠션도 총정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톰피선 비건 파데프리 핑베 테라조 쿠션입니다. 이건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사실 지금 피부 메이크업도 이 제품으로 한 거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최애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베이지 핑크빛의 톤업 선쿠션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 가장 일반 쿠션 제품과 흡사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선쿠션이에요. 한마디로 파운데이션 쿠션과 톤업 선쿠션의 중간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에 가장 적격인 제품입니다. 처음에 발릴 땐 촉촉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으로 바뀌면서 밀착력이 높아지는 편이고요. 베이지빛이 강한 선쿠션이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쿠션 중에서 커버력이 가장 높아 따로 컨실러를 하지 않아도 웬만한 잡티와 붉은기는 모두 커버가 되더라고요. 근데 커버가 된다는 게 컨실러처럼 텁텁하게 커버되는 게 아니라 파데프리 특유의 그 투명하고 맑은 느낌은 살리면서 커버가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런 잡티 커버력뿐만 아니라 모공 요철 커버력도 좋은데 제품 자체가 얇게 발리다 보니 원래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 쿠션입니다. 파우더와의 궁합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특히 이 제품은 발랐을 때 파운데이션 쿠션을 얇게 바른 건지 선쿠션을 바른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완성도 높은 피부 표현을 보여주는 선쿠션이에요. 이 제품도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지만 건성인 제가 발랐을 때 시간이 지나서 건조함이 느껴지는 것도 없었고 들뜨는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피부 타입 상관없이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특히나 파데프리 메이크업, 가볍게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피부에 가릴 게 많으신 분들, 선쿠션답지 않게 커버력이 높은 제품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선쿠션이에요. 진짜 한마디로 선쿠션과 쿠션의 사이? 이렇게 극찬한 톰핏 선쿠션도 총정리 보고 오실게요. 요렇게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 좋은 올리브영 톤업 선쿠션 베스트 사를 보여드렸는데요. 이 제품들이 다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여러 개의 톤업 선쿠션을 사용해봤는데 그 중에서 살아남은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제 설명 참고하셔서 본인 피부 타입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절대 실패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중에서도 굳이 굳이 순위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사 등을 했다고 절대 안 좋은 제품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그래서 사 등 제품은 바로바로 브링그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다 좋거든요. 특히나 청량한 피부톤을 만들어줘가지고 좋아하는 제품인데 건성인 제가 사용했을 땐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사 등으로 뽑았습니다. 삼 등은 바로 식물나라의 톤업 선쿠션입니다. 이것도 진짜 다 좋아요. 얘는 심지어 단점이 없어. 근데 앞에 두 쿠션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삼 등을 한 거고요. 그럼 대망의 일 등과 이 등을 말씀드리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등은 아떼 톤업 선쿠션이고요. 일 등은 톰피선 톤업 선쿠션입니다. 이 아떼 선쿠션은 진짜 촉촉한데 내 원래 피부가 예쁘게 밝은 것처럼 만들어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완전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커버해야 할 게 조금 많은 피부를 가진 저는 이 톰피선 제품이 따로 컨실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발라도 깔끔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제품을 바르고 나갔을 때 피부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이 제품을 일 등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인생 톤업 선쿠션 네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지금도 톤업 선쿠션 바르고 파데프리 메이크업 한 거거든요. 뭔가 이 파데프리 메이크업은 그 메이크업만의 특유의 청순한 느낌, 맑은 느낌, 투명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자주 하고 다니는 건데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추천드린 톤업 선쿠션 사용하시고 여름에 예쁘고 편하게 파데프리 메이크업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제가 이 파데프리 메이크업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파데프리 매력에 빠져보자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